오늘의 매물은 대전 중구 대사동에 위치한 2층 상가 주택 매매입니다. 보문산 식당거리에 위치하여 성업 중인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보문산 향토 음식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습니다. 우리 매물을 포함하여 주변에 다양한 맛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산객이 꾸준히 있어 수요가 풍부합니다. 언덕 위쪽에는 아쿠아리움이 위치하여 다양한 연령대의 관광객이 오가는 거리입니다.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 음식거리 초입에 위치하여 노출 및 접근성이 좋습니다. 대지 면적 약 82.5평으로 넉넉한 크기입니다. 현재 1층은 식당으로 운영 중이며 2층은 투룸 구조로 가정집입니다. 1층에서 매장을 운영하며 2층에서 거주할 수 있습니다. 3층으로 증개축 가능한 건물입니다. 1층 식당 안내입니다. 식당 앞에는 소형 매장을 꾸려놓았습니다. 다양한 간식거리를 판매하기 좋습니다. 여러가지 기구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식당 테라스입니다. 개방감이 좋은 야외 테이블로 인기가 좋은 자리입니다. 식당 내부 영상입니다. 본 식당은 대부분 예약제로 운영 중으로 카운터가 간소합니다. 매수인께서 원하신다면 현재 식당을 그대로 인수하실 수도 있습니다. 식당 안쪽은 바닥 난방이 가능하여 좌식으로 세팅하셔도 좋습니다. 식당 바닥 난방은 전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상 영업 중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식기 세척기와 화구, 냉장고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화장실이 2개 있는 구조이며 성별로 나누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창문이 있는 구조로 환기성 및 습기 관리하기 좋습니다. 남자 화장실입니다. 남자 화장실은 옆으로 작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건물 측면으로 아늑한 테라스 자리를 조성하였습니다. 식당에서 출입하기 편한 구조입니다. 난로와 에어컨, 환풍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위치한 테라스 자리입니다. 식당과 거리가 있어 편의성을 위해 냉장고까지 세팅을 하였습니다. 여름철 개방감이 좋은 위치입니다. 가장 위쪽에 위치한 테라스 테이블입니다. 특색 있는 테라스 테이블 세팅으로 많은 단골층이 있는 식당입니다. 식당 출입구 옆으로 2층 계단실이 있습니다. 내부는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계단실에 창문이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2층은 거주 중으로 내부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82.58평, 연면적 약 59.07평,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사용승인일 2009년 10월 28일. 본 매물은 주인 세대가 있는 2층 상가 주택입니다. 보문산 식당거리에 위치하여 꾸준한 수요층이 있습니다. 1층 상가를 운영하며 2층에서 거주 가능한 매물이며 1층 음식점은 현 상태 그대로 인수인계 가능합니다. 2층 난방은 심야전기로 사용 중이며 도시가스로 변경 가능합니다. 3층 증축이 가능한 건물로 추후 증개축하여 확장 가능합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